Hi. 자물쇠님들. 당연 사왔죠. 국룰 아니겠어, 국룰? 아직 우리도 님들 와가지고 제대로 구경 안 했어요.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려고. 인정? 어, 이제 한번 같이 둘러보시죠. 그의 코스 얼마 안 남았다.
근데 여기가 맞아?
음. 일단 여기서부터는 트비게이션 틀면 돼. 쫀득이 형은 어디로 갔어? 이러면 돼. 움직여볼까? 오케이. 여긴가요, 님들? 그 사람이 왔던 곳? 어, 여기 맞대.
어, 여기야?
어, 남산타워 여기 바로 앞에 보여줄게요, 님들. 바로 앞에 있어. 밥이 바로 앞에 맞은편에 그의 유산이 있다는데? 어? 저거다. 이거 말한 거지? 비어바. 아, 여기 맞은편에 있다는 거 보니까 저긴가 본데.
우와.
<gasps> 우와.
개쩔어.
여기 자물쇠들밖에 없어, 님들. 아, 특별한 곳에 걸자.
그만 미세요.
미안. 붙으려고 한 거예요. 조심해서 가세요. 넹. <gasps> 우와, 개 예뻐.
볼래, 볼래, 볼래.
와, 이거는 보여줘야겠는데, 같이? 그래, 그래, 이게, 이게 집구석에서 인터넷 방송 보는 묘미 아니겠어? 우와, 조망대 여기 너무 예뻐요, 님들. 그리고 그걸 찍는 견냥. 이거 거의 그림 한 폭인데? 아, 여기가 포토존이야? 여기가 그 유명한 포토존이래.
포토 좀?
어, 그의 포토존.
그래?
그 사람의 픽이래. 우리도 가서 한 장 찍을까? 아니, 반대로 해서.
방송으로 그만 찍고 사진으로 좀 찍어.
사람들이 대신 스샷 찍어주지 않을까?
아니, 우리끼리 저기 해드려야지. 저기
히히, 같이 찍자.
사진 못 찍음. 아, 사진 진짜 못 찍음. 진짜 사진.
자, 하나. 아니, 왜냐면 이걸 한 손에 들고 있으니까 너무 힘들더라고.
딱 상체 나오고 절반 정도 하늘이 나와야 이쁘답니다.
아,
근데 왜 이 뒷 배경을 놔두고 제 전신을 다 찍으시는지.
이게 제일 이뻐서.
어!
그래서 내가,
님들 진짜 봐봐. 내가 이렇게, 이렇게 찍어줬거든?
아, 보여줘봐.
이렇게 찍어줬는데 나를 이렇게 찍어줬어.
별로야?
아니, 사진을 님들 보셨어요? 사진을 너무 못 찍어줘. 속상해. 여기 오면 얼마나 온다고. 누굴 탓해.
이쁘지? 잘 찍었지?
다 지웠어.
아, 왜? 아, 내려가기 전에 다시 찍어줄게.
진짜.
아, 내가 사진, 나 사진을 못 찍어서 잘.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렸잖아요, 본인은.
아, 그렇게 찍어달란 거였어?
뭐 모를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내려가기 전에 다시 찍어줄게.
다시 간다고요?
어, 어디?
끊겨, 끊겨. 아니, 어디에서 하자는 거야?
몰라, 여기 어딘데?
정신이 없어?
저 위로 가자. 어.
저, 정신 차려.
오케이.
저 여기에서까지 화내고 싶지 않거든요.
아, 아니, <laughs> 이해 좀 해주세요.
제발. 이해를, 이해를 어떻게 해요? 나도 정신 차리고 있는데.
난 따라왔지. 아니, 나는 저기가 막힌, 아니, 난 저기 막힌 길인지 몰랐어.
아, 저희가 안 달아. 저희가 안 달아요.
아니, 막힌 길인지 몰란다니까?
몰란다니까.
일단 뭐, 오해. 죄송합니다, 그러면.
어.
어, 여기 사람 진짜 많다.
이 이별 노래.
좀 제일 높은 곳에 와서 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제일 높은데?
여기잖아.
여긴가?
어, 여긴 것 같은데? 님들 여기가 제일 높은 데 맞지? 어, 여기가 제일 높은 데 맞대. 뭐라고 적지? 공파리파 견자희 하트 한 일, 천 개만 해줘.
뭐라고 적어달라고?
공파리파 하트 견자희 견공커플 하트 오천 개. <laughs>
견자희 공파리파?
견자희 공파리파 일단. 견자희 하트 공파리파. 아, 잠시만요. 좀 돌려드릴게요. 에, 뭐라고 적지? 공파리파 견자희 하트 구월 십일일 공팔사이. 존나 티엠아이 같다 근데. <laughs> 일단 공파리파 하트 견자희 해줘.
어, 어, 공, 공파리파.
그리고 밑에다가 이천이십일 년 이공이일 공구일일 뭐라고 적을까 님들? 공팔사이 크게 적을까? 우리만 알 수 있게? 다 아네? <laughs> 아, 공팔사이 적자. 크게. 어, 느낌 오죠. 깔끔해. 됐다. 느낌 짠데? 이렇게 할까?
오케이.
응. 된 것 같은데? 뒤에다가 뭐 하나 적을까? <laughs> 뭐라고 적어? 견공 커플. 끝? 깔끔하게? 왜?
하고 싶은 말 적어요.
하고 싶은 말? 서로 반반해가지고 사랑해 적어줘.
네.
사랑해 견공 forever. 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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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어. 내 거잖아 내 거잖아 내 거잖아. 됐다. 난 다 했어. 아, 아. 아 빨리. 음. 어? 어떻게 중간에 하트라도 넣을까?
<laughs> 저 하트 왜 이렇게 많이 나와요?
<laughs> 몰라. 됐다.
됐어?
응. 갈까 이제?
달아드릴게.
아, 예. 어, 노래 타이밍도 딱 좋은데 아까랑 다르게?
아, 왜 이별 노래 아니냐고.
<laughs> 자, 앞에 이렇게, 그리고 뒤에.
나 손 떨려.
그러니까 견냥도 떨린다.
나, 나 당 부족. <laughs> 당이 없어.
<laughs>
봐봐, 당 부족하니까 막 짜증내고 성질내고 막 장난 아니잖아요.
아니야. 달까?
나가요.
여기 좀 고리에 고리에 고리를 다네.
거의 그렇지?
응, 우리도 저기다가 할까? 그냥 흐르면 맡길까?
여기다가?
아, 거기다가.
이렇게?
아, 이거 원래 약간 이어주는 맛이 있어. 대롱대롱. 그 반대 아니었어? 어, 그 반대로.
아니야. 월, 원래 배고파요.
배고파. 힘이 없어.
힘이 없어요.
힘이 없어. 맞다. 됐다.
아, 이거 맞구나.
아, 이렇게네. 이렇게 해서 남산은 끝. <laughs>
저 사진 다시 찍어주세요.
오케이, 가시죠.
<laughs> 언제 남산을 또 옵니까?
역사적인 순간이야.
저는 자물쇠고 나발이고 사진을 찍.
되겠습니다. 잘 찍어드리겠습니다. 여러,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이렇게 찍으면 당연히 다리 짧아 짧게 나오잖아요.
옆, 옆으로 말고.
그냥 핸드폰을 딱 들고 있으면 어렵지 않습니다.
잠시만, 잠시만. 여러분, 이거 좀 보고 계세요, 여러분들은. 됐어. 진짜 많이 찍었어. 이번에 잘 찍었지?
오, 잘 찍었어.
잘 찍었어, 이번엔?
네.
Good.
찍은 사진, 찍은 사진 보여줘?
응, 이런 느낌, 대충.
근데 그 전에 찍으셨던 사진.
미안, 미안. 지금, 지금 보니까 좀 아니긴 하다.
아니, 잘 안 보여서 좀 아쉬운데.
미안. 지금 보니까 좀 아니긴 해. Two shot? 근데 그거는 방송 꺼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들고 다녀야 돼가지고. 여러분, 알아서 찍을게요.
다 가려. 얼굴, 얼굴도 다 가려.
잠깐 내려놓으라고? 음. 잠깐 내려놓고 찍을까?
그러면 핸드폰을 잠깐 여러분들
잠시만 님들 잠시 들어가 있어 그러면.
그 찍은 거 보여드릴게요.
찍은 거 보여줄게요 님들. 여러분들이 투자해준 거예요 이건 어떻게 보면. 됐어. 이런 거 있고.
네, 이렇게 해서 찍었습니다.
예. 조금만 더 돌아다녀. 아, 그냥 한번 삥 돌고 이제 끝낼까? 그래?
제가 팔각정 가고 싶으시다면서요?
아, 팔각정 한번 가보자. 저기 한번 가볼게요 님들. 팔각정 한번 가보자. 어? 그냥 노을이 지는 남산.
네?
아! 어, 뺏, 뺏겼다. 자리 뺏겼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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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데 다른데 다른데.
아, 다른다.
어? 안 되겠어요 그냥.
네?
이건 못 참지. 십 초 하시죠. 오 초만 하시죠.
왜요?
분위기만.
우와!
어, 잠시만. 개이뻐. 이쁘다 여기 서... 아니 이게 아 이게 안 보여. 해면 잘. 지.
내가 보여줄게.
어?
내가 보여줄게. 같은 화면이야.
이런 색깔이야.
같은 색깔이야.
이런 색깔이야.
저게 저거야.
이런 색깔이야.
이게 저거야. 트하. 트하.
공아. 오이.
에, 콩벌레다.
아, 아.
여기도 있는데?
공벌레 개많아. 아니 옛날엔 공벌레 귀여웠는데 너무 너무 많아 이제는. 다리 다리가 너무 많아 보여 요즘은.
공벌레. 깔깔깔.
아, 손 무거워.
진짜? 내려놓고 다녀.
음.
손목 시계를 풀까?
음. 누가 준 건데? 감히. <laughs> 삼 초. 솔직히 오 초보다 삼 초 인정? 삼 초? 삼 초? 삼 초?
어떻게 껴요? 이렇게, 이렇게.
이러, 내가 이렇게 있을게. 내가 이렇게 있을게. 내려갈 때만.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아, 제 병이.
뭘 잡았어? 견버린 무슨 일이냐고.
못 끼는 거예요. 병이 있어가지고.
이해합니다.
여기서 가위바위보 할까?
여기서 가위바위보 할까 우리도? 안 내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보, 보.
가위바위보.
오.
가위바위보. 보.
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디까지 가려고? 나 중간에 그것도 안 했어. 진짜 도망가길래 캠도 안 봤어. 그냥 계단만 보고 존나 뛰었어 방금. 얘 솔직히 방금은 나자바바라보다는 추노에 가까워가지고.
재밌으시죠, 여러분들?
저희님은 여기까지만 하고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저 인사하라고요?
응.
그 저녁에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정말이지.
에이 정말 에이 말 안 할래.
아유. 저녁에 그 제 벌칙 중에 이제.
약간 이천십 년식 엔딩. 아, 하나 둘 셋 하고 뿅 할까? 편집으로? 님도 알지? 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오늘 뭐를 할 거냐면, 뭐 하죠 오늘은 저희?